나한테 지금 이호 처자가 필요하다고!
눈도 안 보이는 애가 뭐, 네 밥이라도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밥은 내가 차려줄게. 이호 씨는 몸만 와요.
저 역시 사랑 없어!
<laughs> 아이시대로!
아이씨대로! 얘랑
가랑입니다.
이쯤에서 빵 쏘면은
와, 당신은 진짜 에임 천재야.
끼루룩. 쟤는 좀 큰 상어 같은데요? 얘도 아기인가? 한방 아니다, 진동 세.
와, 진동 진짜 세다. 당신 여보, 어떻게 이걸 잡았어? 우와!
개복치야! 여러분 알죠? 개복치는 실제로 이렇게 잡을 수 없습니다.
왜?
졸라 크잖아요. 자랑하기.
하하!
그러면 마일섬에 한번 맛보기로 갔다만 와봅시다.
가보자고! 아, 근데 거기에 있는데 이호 있으면 어떡해?
진짜 쓸데없는 걱정.
아니, 근데 거기에 막 타코 있고 그러면.
정슬업공. 네, 그러면 참 좋겠네요. 네가 이름도 모르는 애 있을 거다 아마. 아유, 잘 오셨습니다. 가인님 앞으로 너굴 사장님이 마을 여행권을 맡겨두셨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외출할래라고 말씀해주세요. 그래서 파밍이나 한번 실컷 때리고 오자.
좋아.
아, 그러네. 사다리가 없네. 사다리가 없어서 위로 못 올라가겠다. 괜찮아. 그냥 놀러 온 거니까.
맞아.
어차피 이거 공짜 티켓이라 상관없어요. 제가 몇백 장 줄 거라서. 여기는 아, 똑같이 코스모스고 하필 또 복숭아네. 에이.
어, 아니다.
근데 저 야자를 흔들어봐요. 이거 들고 가. 어? 주민이다.
와.
고양이. 아, 쟤네. 쟤 귀여운 애인데.
아, 쟤는 뭐 괜찮아요. 마! 빙티야.
안녕.
안녕.
난 빙티고에 놀러 왔는디에 니는 가인.
그래.
안녕. 잘 부탁해. 놀아줘. 아, 놀아줘야?
놀아줘. 대박. 근데 난 안 놀아줄란다. 내 취향이 아니다, 니는.
귀엽긴 귀엽네.
귀엽지만.
취향이 아이가 오케이. 말 한 번 더 걸어볼까?
야, 빙티야.
귀여운데. 이 섬은 너무도 많고 상쾌해서 떠나기가 싫어요. 사실 난 전부터 이런 섬에서 살아보는 게 꿈이었어.
딱 우리 섬이긴 한데.
어, 이거 데려올 수 있나? 뭐, 한 마리나 걸어볼까?
우리 섬에 와볼래?
이사 갈까 하고 저번에 전화해봤던 적 있나?
아,
아, 분명히 틀림없대.
아니야, 아니야. 안 와도 돼. 안 와도.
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안 와도 되는데?
처음 만난 앤데 인연으로 데려가죠.
아니요.
다른 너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애들 오는 것보단 차라리 나을 수도 있어.
응. 하긴. 저 정도면 미모가 나쁘지 않지.
그치, 귀엽지. 그리고 착한 애. 가인이가 별로이라고 한 애들은 진짜 여러분이 보면 반응 보면 상처받을 수도 있어요. 아, 뭔데! 꺼라! 이러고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나갈걸요.
쓰레기 같은 놈들 다 죽어라!
<laughs> 한번 가볼까요, 섬에?
네?
총 30장 드렸는데 다 쓰면 또 드릴 테니까요.
와, 고마워요.
네. 가보자. 가인이가 2호가 제일 갖고 싶대요. 저 눈 뻥 뚫린 토끼 있죠.
눈알이 파먹힌 아이 갖고 싶어.
네, 파먹힌 건 아닐 것 같긴 한데. 자, 와, 대나무다! 대나무 가져갈까? 잘라가자. 어, 저기 양 있다. <laughs>
아이고.
아크릴이야, 이름이? <laughs> 군배눈이래? <laughs> 아, 나 귀엽다, 나름.
<laughs>
마일섬 지금 두 번째. 첫 번째 빙티. 가인이 마음에 안 든다 그랬는데 어쩌다 보니 데려왔고요. <laughs> 그래도 나름 귀여운 빙티인 것에 고마워하세요. 나중에 너 마일섬 계속 돌아왔는데 원하는 애 안 나와서 결국 시간이 흘러서 이상한 캥거루가 와서 안녕 가인아! 한다.
나.
<laughs> 근데 지금 나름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귀여워요.
아, 또 복숭아네.
천천히 가볼까? 천천히 가볼까? 어딨노? 어! 개다!
아, 나 가자.
얼굴 한번 보자 그래도.
얼굴.
귀여운 애들만 나오는데? 나름?
자, 말이 길다.
뭔데? 안 비노? 어, 양이다. 너 양한테 인기가 많나봐.
아, 나.
근데 진짜로 귀여운 애들만 나오는데? <laughs>
그러게, 왜 이렇게 빡치게 하지? 누구, 니 누구, 니 설마. 아, 새끼가 뒤질라고 막 끄지라. 와, 이거 마일 노동이 진짜 힘들구나.
이거 힘든 거야, 나 진짜. 나 쭈니 데려온다고 이 짓을 3일 했다니까.
우와.
진짜 사랑으로 한 거였다.
아, 제발. 제발 이요 한번 나오게 해도! 어머, 소나무네. 이거 캐가야겠다. 꺼지. 가자.
어? 쟤 신규다. 이번에 추가된 애.
아, 신규인 애야? 야, 안녕. 얘 좀 신기하게 생겼다.
얘는 엄청 구하기 힘든 애일걸?
아, 얘가?
얘는 아미보 없지 않아요? 이제 나왔나 모르겠다. 귀엽긴 해. 예쁘다. 저 뿔도 좀 신기하네.
아, 그래?
데려갈래?
그래? 얘 약간 도깨비 같은 느낌이 살짝 난다. 가자.
스트로베리다.
아, 왜 내가 원하는 애는 안 나오냐?
여보! 잘 나온 거예요.
아, 그렇지.
100장 써도 한 명도 못 데려온 사람 있어요. 와, 이거 그거네요.
와, 드디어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건가?
그건 모르는 거죠. 밟볼까?
아, 나 시대.
귀엽네!
아, 귀엽기는 한데. 마, 니 누구?
말이 뭐야!
마리모네. 이거 좀 귀엽긴 하다.
<laughs> 귀여워? 그러니까 얘네가 움직이는 거 보면 또 귀엽다니까. 마음이 동한데.
그러게. 아, 쟤 데리고 올까? 아, 그래. 이호 데리고 와야지.
이호가 마지막이지.
그치. 이호야, 내가 니를 이래 바라는데 니는 왜 내 곁에 안 오는 게니?
좀 친절 주민만 나오니까 진짜 절호의 기회인데, 근데.
하나. 아, 제발.
이호는 때릴 거야?
어.
그럼 안 오겠네.
내가 글루건으로 잘 붙여주면.
그렇게 한번 회유해봐.
내가 때려서 부서지면 너 글루건으로 붙여줄게. 나 한 번만 믿어봐봐.
나 한 번만 믿어봐. 오이 오이 오이.
믿어봐. 아, 갑시다.
얘도 인기인데?
얘가 인기가 많다고요? 누구한테요?
네, 사람들한테요.
아, 인기가 많아요?
예. 아, 내가 잘못 봤나? 뭔가 벌건 거 봤는데. 아,
무거니. 아, 나.
얜 윤이래요. 맞아요.
That's you.
됐어요? 백염소 진액이라뇨. 다들 말이 심하시구만요.
<laughs> 백염소 진액이래.
여보!
아니,
어? <laughs> 어, 그런 것 같은데?
울음이 같네, 얘는. 마, 끄지라니도.
모자를 좀 쓰고 댕기라. 여봐! 우리가 꺼져야지.
아, 아니야.
제가 먼저 와 있었는데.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가자, 우리가 가자.
우리가 갈게.
아, 이호 진짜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진짜.
안녕.
사람 미쳐버리겠네. 이호야, 니 나오면 진짜. 니 진짜, 니는 내가.
점프가 쳐다.
아, 아니다, 점프, 아니다, 아니다.
지금 나오면 아가씨가 운이 너무 좋은 거라니까요.
그래도 약간, 우리 이호랑, 어? 아, 또 먹어, 이 개구락지 새끼. 아, 악어가.
악어인데요? <laughs> 가이나씨 미슐랭 맛집은 거부하고 현지 식당 가는 여행객 같다.
<laughs> 저한텐 이호가 미슐랭이기에.
블루 리본이지.
그치. 이호야, 안 나오면 죽인다.
아! 어? 어? 아니 티팟!
이호가, 이호가, 이호가!
티팟! 어, 아!
어, 얘 좀 귀엽다.
어! 개 귀여워!
어, 얘 데려갈까?
근데 그럼 이거 못 만난 다음번에 완전 460분의 1 노려야 돼, 얘를 데려.
아, 진짜? 아, 얘 좀 귀여운데.
아, 씨.
아.
따끈따끈이야, 말! 아, 귀여워.
됐다, 마. 난 이호 갈란다. 나는 이호다. 쟤보다는 이호지. 내 좀 싸고 올게요.
아, 귀여운데, 됐다.
아, 이호 이 새끼 진짜 만나면 뒤질 준비하라 그래라.
아, 점프 운다. 여보.
와, 이거 이렇게까지 안 나오나.
아, 핑크색이다, 핑크색. 여보, 온다, 얘 봐.
이호가 어때? 어때?
얘 봐.
아이, 씨댁 나오라는 저 위에 두 마리도 안 나오고 이 새끼가 나왔네. 이거 한 대 때리자.
귀엽지 않아?
됐다, 마. 아, 나. 와, 이호. 니는 나오면 이호 니도 뒤진다. 아니다, 니 안 때릴게.
볼게요.
이호야 안 때릴게. 사랑만 해줄게.
진짜요?
어, 이호 니는 진짜 내 특별 대우로 니 안 때릴게.
또 핑크색 아이가? 야, 니 힘내맨의 저주 어쩔 낀다, 이거!
아,
힘내맨의 이 저주 어쩔 끼냐고! 핑크색만 나오는데!
야, 나 오늘 왜 이러냐? 와, 나 만약에 이거 오늘 여러 명 다 데리고 올 수 있어. 핑크만 데리고 올 수도 있었어.
야, 진짜 웃기겠다.
와, 진짜 너무 싫어.
섬을 핑크색으로 뒤덮자. 핑크 공주. 핑공섬.
내가 힘내맨을 거부한 벌인가? 이게 업보인가?
그럼 힘내면 노래 한번 해주시죠.
인서와 wake at the morning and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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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ing us in my heart.
I love you. In my body,
Give me, I lick up to you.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이호야, 니 만나려고 내 이기까지 왔다.
핑크다.
야!
소면이요? 말버릇이 뭐예요?
김치말이국수로 해버릴라.
후루룩. <laughs> 너무 귀엽잖아.
우르르!
아, 핑크의 저주 미쳤는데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핑크만 나오지? 이리 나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와, 핑크의 저주가 시작됐다.
와,
아, 핑크의 저주 어쩔 거야! 여보, 나 좀 무서울라 그래!
왜 핑크만 나오지?
너 핑크색 옷 입고 있어서 그래.
다라이들 동순 핑크였어 다라이버전으로
너 이 옷처럼 입고 와, 저렇게.
알았어, 알았어.
몰려있어요.
너 이 옷처럼 입고 와.
핑크가 몰려온다.
미쳤다.
핑크 원숭이.
와, 미쳤다. 야, 처음 보는 핑크색.
나
야, 우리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나 진짜 무섭다고, 여보. 나 무서워. 나 영화 잠 볼 때보다 지금이 무서워.
여보. 아니, 이게 왜 이러지?
뭐 요정도 핑크색이네? 무서워, 여보.
이러면 안 된다.
아, 여보 위에 있다, 위에.
제발. 아이, 시대! 꺼져!
여보, 뭐야, 귀엽네. 왜 그래?
아, 개얼마다! 아, 나오라는 놈은 안 나오고 뭐 하는 거야!
여보 귀엽잖아.
저 팔 때나 귀엽지, 지금.
여보!
지금 아가씨들이 싫다고 한 애들 시세만 몇만 원인지 아시나요?
근데 막, 쟤를 우리가 데리고 왔다 해서 돈 주고 팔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옛날엔 그렇게 팔았어요.
아, 그래요?
네.
와, 이호 진짜 얻기 힘들다.
근데 원래 오늘 주민 뽑기 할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어쩌다 보니 딱 친절만 나오는 상황이 생겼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 못 뽑을 것 같은데요? 남의 집에서 데려오는 게 아닌 이상.
진짜? 뽀야미 사이다!
엄마 귀여워.
아!
여보, 진선이가 보면 슬퍼할 거야. 진선이 제일 좋아하는 애긴데.
아!
와, 다 나오네 진짜.
여보, 내 정신이 혼미하다니까?
귀여운데 너무? 야, 뒤통수가 미친 거 아니야?
다 죽여버려.
한 장 남았고, 오케이.
여기서 이호 안 나오면 이호 넌 뒤진다.
한 장 남았어요, 뭐. 어?
아, 진!
솔미, 솔미! 파샤파샤! 귀여워.
솔미야, 니는.
여보, 가서 섬 열어줘.
알았어.
여보, 나야.
여보.
잘 있어, 여보.
그래, 여보, 잘 가. <laughs> 쿨하게 떠난다. 안녕히 가세요.
이 집에 이번엔 가지 말라고 안 해.
여보, 지금 2호가 필요해. 지금 나는 2호가 나를 보듬어주고 쓰다듬어주고 포용해주길 바래.
혼자 사는 40대 아저씨 같은 소리니.
여보! 나한테 지금 2호 처자가 필요하다고!
눈도 안 보이는 애가 뭐, 네 밥이라도 챙겨줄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밥은 내가 차려줄게. 2호 씨는 몸만 와요. 저 딸린 자식 2명이지만 둘 다 국적도 성별도 엄마도 다르지만
무슨 말이에요?
이호 한성 주운한
<laughs> 이씨
저 이것이 사람 없다!
혹시 주민
아이시떼루!
아이씨대로!
이번에 진짜 제발 2호. 제발 제발 제발. 아, 또 솔미 또 나왔붙다.
이제 중복이 좀 자주 나오네.
미치겠다.
이호를 기다리고 찾아다니는 가인누나처럼
아, 원숭이 씨! 아!
핑크예요.
저녁 시간대로 바꿔볼까?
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얼굴은 아직 밤탱이가 돼가지고. 어? 여보, 이 소리 들려?
왜?
우산의 히어로 힘내맨.
어?
밤에 별똥별 떨어질 때 이렇게 화면 제껴서 이렇게 하면 기도하거든?
어.
그러면 다음날 오전에 해변가에 별똥별이 떨어져 있어요.
어.
이걸 꼭 소원을. 이호 빨리 소원 빌어. 이호 만나.
2호, 2호.
자, 보자. 슥.
솔미다.
솔미 지금 세 번째 나왔네.
2호야, 우리 함께 가재. 굴러기대.
핑크 원숭이 같은데?
가자.
이거 좀 때릴까?
어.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이랬는데 우리 두고 집에 안 데려가 주면 어떡해?
뒤지게 패야지, 그러면.
아니, 저 혼자 저거 타고 아 쓰바 열받네 하고 뭉 가면 우리 여기 벌어져서 저 원숭이랑 같이 간씨 여기 우리 둘밖에 없네요?
개열받아.
이제 여기서 우리 둘이 평생 살아야 돼요. 이러면 어떡해?
죽여야지, 뭐.
<laughs> 저 원숭이를요?
어.
자, 다시. 병철아.
빙치라, 내 지금 힘들다. 행운을 둬라. 내한테 이리 와봐라. 빙칠 이리 와봐라.
병철이 안고 와봐라.
행운을 둬봐라.
병철이 안고 와봐라.
새하얀 병철이가 왔다.
병철아, 이호가 나오겠나?
새하얀 병.
돼지가 나왔네. 병철이가 오니까.
여보, 이게 무슨 말이야?
아니, 내 말은 그러니까 조금의 상관관계가 있지 않을까.
여보? 이호야, 내 진짜 부탁할게.
부탁할게. 부탁할게.
부탁할게.
훔쳐주지 않기를.
이호 나와서 내 몽둥이 맞아. 열받게 굴지 마.
난 싫어.
아!
난 싫어. 난 싫어. 너한테 맞기 싫어.
알았어, 안 때릴게, 이호야. 안 때릴게, 뻥이야. 아씨.
핑크다.
와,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여보, 이 정도면 근데 아직 시작도 안 하는 거야.
아직 시작도 안 한 거라고?
당신은 지금 친절만 나와서 할 만한 거지. 나 때는 진짜 고릴라 이런 거 나오면은 아까워 죽을 것 같아. 마일 티켓 아까워가지고. 보스를 미뤘어요. 10시 반이었는데 11시로 미뤘어. 그 전에 쇼부를 봐야 됩니다.
제발. 아, 나 뒤질래!
핑크 옷.
핑크.
가자. 어? 아, 가자.
핑크다.
아이씨, 야, 얘 데려와, 그냥. 뒤지게 패게.
여보, 안 돼.
내 말했지, 뽀야미 한 번 더 나오면 이 새끼 데리고 와서 얘 존나 내 샌드백으로, 그냥 이 새끼 샌드백으로 쓸란다.
진짜 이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아, 줘봐봐.
이호 데려와야지. 아직 남았어.
안 나오, 뽀야미 새끼 두 번 나올,
여보, 지금 하루 하면서 왜 이렇게 징징거리는 거야? 나 때는 3일씩 하고 그랬어. 460분의 1을 확률을 하면서.
언제적 라떼야, 언제적 라떼.
그때랑 바뀐 게 없어, 근데.
아, 그래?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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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솔미. 파샤파샤.
솔미야, 솔미 아니지, 몇 번째고?
솔미 도 솔솔솔 솔미 도레미파솔라시라시 랄랄라 시라베라도라 비도솔솔솔
파파미미 랄랄롤로 솔솔 파파메라 파파메라 메라 미세미 도레 파시도 도레레레.
따르따딴 따따딴 따라란 따라따라딴딴딴딴딴. 네 번 나왔어요 벌써. 솔미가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나 나올 것 같아 곧.
그래, 좋아, 좋아.
걱정하지 마. 이호로 이행시 해주세요. 이!
이 새끼야.
요.
요망한 새끼 뒤지고 싶냐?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요망한 놈. 당장 나오도록 해.
이호야, 이호, 이호. 이호 만나면 꽉 끌어안아 줄 건가요? 대답이 늦었어요. 그래서 솔미, 당신은 솔미를 드리겠습니다. 당신 대답이 늦었기에 대신 솔미를 드렸습니다. 뒤지게 팬다.
아야.
아, 좆됐다. 나 잘못 눌렀어요, 뭐. 솔미 5번째야.
대박. 약간 솔미랑 운명이야, 지금. 로드리한테 뒷돈 줬나?
너희 섬에 가고 싶다고?
어.
아무도 안 나와요. 한 아가씨가, 야, 미쳤다.
와, 이거, 잠깐만.
연속 아니야? 지금 이호 만날 확률보다 쟤를 더 많이 만났는데, 솔미를.
나 약간, 야, 약간 무섭다, 이제.
솔미가 너 솔미가 너 좋아하네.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집착을 한다고?
솔미가 너 좋아하는 거야. 집착 엄청난데? 이거 좀 위험한데?
나 약간 무섭다.
자고 일어나면 문자 한 800통 와 있겠는데?
아니, 이게.
문어가 근데 안 나와요, 지금. 야!
내 무섭다!
아, 솔마! 사이코의 눈이야!
내 무섭다!
아니, 3연속 나온 거 아니야?
맞아. 3연속이야.
솔라벨. 말 안 걸 거야! 말 안 걸 거야!
<laughs> 내 잘못했다.
세상
내가 잘못했다. 내 잘못했다.
동물을 때리면 안 되는 이유.
내 동물 이제 안 때릴게. 내 이제, 근데 이러면 진짜 동물을 때린 것 같잖아. 내 이제 동물의 숲 안 때릴게. 내 이제.
내 이제 동물의 숲 안 때릴게. 잠깐만, 내 진짜 무섭다.
세 번 나. 솔미야. 보고 있나, 솔미야! 니가 어떻게 좀 해줘라!
솔미야, 솔미 좀 데려가도. 이랬는데 또 솔미 있는 거 아니야?
아니다, 이제 스트로베리다.
아, 스트로베리다.
아, 씨발.
<laughs> 와.
와, 이건 진짜 무서웠다.
뚜뚜뚜루. 아, 예, 솔미다.
뭐야. 아, 솔미 아니야.
솔미 아이가.
쥐다, 쥐.
아, 쥐네, 쥐는 됐다. 아, 내 약간 무서울 뻔했다.
솔미 아니다, 솔미 아니다. 솔미 아니다. 좀 무서울 뻔했다.
호와이, 호와이.
야, 솔미가 너 좋아하네.
대박.
너 좋아서 지금 계속 알짱거리는 거 아니야.
미치겠다. 이놈의 인기. 이놈의 인기 때문에 미치겠다.
<laughs> 엄마!
<laughs> 아, 아니.
그렇게 소스라치게 도망갈 일이야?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막,
그래, 시간 낭비할 필요 없지. 아, 브레이크 소리 개웃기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긴 발표를 하지 않았썸이에요.
와, 저 통 너무 귀엽다.
토용들 귀엽.
아, 토용이구나.
여기 티켓이랑 저거 모리스 형님이 주신 보라색 선물이야. 저거 다 주워가면.
알겠, 어? 이 선물을 다?
어머, 왜 이렇게 많아?
어머나!
나 아까 못 봤는데. 여보, 힘이 나?
응.
팬분들이 준 이 수많은 마일 여행권을 보니까 이호를 곧 만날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아?
맞아.
할 수 있지?
응. 솔미다.
7번째 솔미? 6번째 솔미?
그 기억이 안 나.
도망을 가야 돼. 이건 말도 안 돼. 솔미가 있는 섬에서는 숨도 쉬면 안 돼. 내가 도착했다는 사실조차 로들이 제발 입 삽시고 바로 운전해.
<laughs> 예린이 거 누크바예요. 누가바에 땅콩 들어간 거. 땅콩 크런치라서 돼지 새끼다. 가자.
병철이네.
좀 하얗긴 했어.
네. 병철처럼 하얗고 또 그래요. 여러분, 시간 바꾸기, 날짜 바꾸기, 옷 바꾸기 아무 쓸모 없어요. 전 과학적 근거에 의거해서. 와, 존나 무섭다. 키가 너무 커.
말.
말 한 8시부터 했나 이거? 기억이 안 나네. 2층이네요.
왜 핑크지?
힘내맨이다.
야, 아까 걔잖아.
방금 보내 아니야?
맞아. 로들이 약간 지쳤나? 우리한테 내 다른 데 데려다 드리겠습니다 하고 똑같은 데 온 거 아니야?
방금 온나 아니야?
그니까.
경고 토끼 주민 확률은 80%이다.
<gasps> 0.14라고요?
즉 핑크 주민을 피해야 한다. 고양이 주민이 제일 낮은 퍼센트이다.
할만하네. 어? 천장 쓰면 한 번 나온다는 거 아니야? 근데 0.1%보다 솔미 6번 나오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요?
응. 그렇네. 솔직히 3연속 지금 7번 나온 거잖아?
3연속. 그중 3번은 3연속.
그치? 이거다!
여보, 여보, 여보. 난 당신이 정말 천재 여자 같아.
이 새끼 샌드백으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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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당신은 포기하려는 날 붙들고 내 뺨을 치면서 정신 차리라고 말해줬어.
왜 이렇게 징징거리는 거야? 내가 그랬나?
여보, 당신 덕분에 나 이호 만나게 된 거야. 여보, 나 정말 결혼 잘한 것 같아. 당신 덕분이야. 정말 고마워, 여보.
빨리 한 대 때려야 돼, 미션을 위해서.
여보, 두 대 때리면 안 돼?
알겠지?
여보, 너무 좋다. 여보.
빨리 가라.
야, 이 새끼야.
이야야야!
이호 씨, 진짜 매력적인 여자시네요.
수고하셨어요. 드디어.
실물 더 귀여워요?
네.
이호 축하드려요.
아, 2호라서 2호구나. 힘내맨도 25,000인데 2호니까 25에 정말 운명적인 만남.
여보, 게다가 생일도 점프랑 똑같아.
그리고 저곳은 초록색이야.
이호 씨, 아시테르!
이건 운명이야.
뭐야? 이래서 주민은 때리면 안 되는 거구나.
그래, 빨리 예뻐해줘. 아, 우리 이
주민을 때리고 싶은 마음이 사라져버렸어요. 네.
언니 왜 다른 애 봐? 언니 왜 다른 애 봐?
<laughs> 하지마, 무서워.
언니 왜 다른 애 봐?
주민을 때리고 싶은 마음이 여보 사라졌다면 믿겠어?
믿을 수 없긴 한데
아니야, 정말이야. 주민을 때리면 안 된다고 확실하게 배웠어, 난.
다음날 귀신같이 때리실 듯. 제 생각도 그래요.
미션 성공.
<clears throat> 예린아.
아, 팁템님 감사. 요, 며칠 후에 봐.
이요, 좀 이따 봐.
이호 집은 바로 옆집 해주나요?
아니요.
네?
연못 있잖아요, 연못.
네.
거기에 만들고 다리 없애버릴 거예요.
그럼 걔는 어떡해요?
그냥 못 나오죠, 영원히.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가둬두겠다고요.
기타가 이호 오셨네. 로드리가
사랑하니까 우리 점프 병철이 중문으로 막아놓듯이 밖에 못 나가게.
아니, 중문으로 못 해도 다 자기들끼리 잘 노는데.
근데 또 이호를
아가씨 이호 축하드립니다.
봐봐.
PHD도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냥 때리고 풀어요.
아니 왜요? 왜요? 소중하게 대한다는데.
집 뒤에 대나무 심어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여기가 1번. 오케이. 상상해보고.
아? 아, 상상하자. 다음부터 상상해보자.
누쿠 잉크 저기 간판 눌러볼래? 새로 지은 집터에 저.
아, 여기?
오케이.
아, 3, 3호네.
아직 3호라고 뜨네. 저기 2호라고 적히면 이제 폐감.
대박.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딱 저죠. 아까.
끝!
아이고, 오늘 그래도 정말 이호를 데려와서 다행.
아, 너무.
아니, 오늘 연휴가 이제 끝났는데 마지막 날이라고 지금 너무 달렸어. 오늘 저희 지금 <laughs> 8시간 반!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 생애가 아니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laughs> 여러분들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